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도 이것이 졸속적으로 할 거다. 이게 국민의힘의 공격 논리였습니다. 졸속적으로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공격 논리였고요. 저희들은 시간을 끌 필요가 없고 너무나 명백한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빠르게 심판을 내려야 된다. 이거 양론이 부딪혔죠. 그런데 이상하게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졸속 심판이라는 논쟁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예.
그런데 대법원은요, 지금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료 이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일주일 만에 사실상 심리를 끝내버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발표를 한 거예요. 구 일 걸렸어요. 이것에 대해서 당연히 졸속이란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 처음부터 이 법원이 지금 왜 사법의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지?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고, 어, 먼저 번에 지귀연 판사라는 분이 체포적부심을 포함시키고 또 날을 시간으로 계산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풀어줬단 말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사법부의 신뢰가 완전히 붕괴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이 제대로 된 판결을 내려서 그 사법부 이 신뢰가 붕괴된 것을 다시 좀 일으키나 했더니 여전히 굉장히 이례적인 이 졸속 심의를 거치면서 결국 국민 대혼란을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어떤 선거나 이런 것들이 지금 한 달 좀 가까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국민의 어떤 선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당이 아주 큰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행동 아니냐. 당연히 이런 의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